지금 밥이 넘어갑니까? 아니, 여러분 말고. 네.
예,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차현민 의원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는 크게 두 가지를 한번 좀 여쭙고 싶은데요. 그 장관님의 그 첫 번째 질문은 장관님의 앞으로의 정치활동 계획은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신지 그게 궁금하고, 두 번째는 내년 총선에서 혹시 대구 쪽에서 한번 출마를 좀 해봐 주실 수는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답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clears throat> 사실은 뭐 이 김대중 대통령을 통해서 정권 교체를 하는 것이 우리나라 민주 정치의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현직을 포기하고 정치에 이제 뛰어들어서 저로서는 그 당시에 하나의 돌풍을 일으키는 지역구가 이제 제가 있는 서울 광진구였어요. 뭐 그 당시에 젊은 여성으로서는 굉장히 실험적이고 도발적이고 어떤 기성 그 정치 체계에서는 안 받아들여지는 그런 무모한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한번 그렇게 서울에서 제가 정치 입지를 구축하다 보니 그 정치 힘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 비례가 아니고 지역구로, 어렵다고 하는 지역구에 도전해서 5선까지 하는 것이 하나의 정치 발언권을 가질 수 있는 저의 어떤 자력적인 힘이 됐어요. 저는 어떤 신데렐라처럼 뭐 비례대표를 줘가지고 일부러 키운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자력으로 개척하면서 많은 여성들에게 도전할 용기를 준다는 것이 우선 저의 그 출발로서의 하나의 롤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지금 이 나이 들어가지고 어떤 그 지방에 제가 옮겨서 새로 개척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처럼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단식을 하면은 우리는 언론을 가지고 있지도 않아요. 겨우 이 어떤 민주당 쪽에선 유튜버 정도의 그 네트워킹만 가지고 있고, 사실은 이 많은 말들을 언론이 제대로 전달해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민주주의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다 따지고 보면 자본의 힘인 거예요. 돈의 힘, 광고의 힘. 돈의 힘에 따라서, 광고의 힘에 따라서 언론이 우리 편이 별로 없는 거이기 때문에 이 구조적인 취약함을 깨려면 자꾸 전국을 다니면서 이걸 메시지를 전달하고 응집력을 키우고 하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예전에는 그런 원로들이 우리 당에 많이 있었어요. 우리 영남 지역만 하더라도 제가 여기 와서 그 김대중 선거운동, 노무현 선거운동 할 때 김정길 선배님이 계셨고요. 함께 해주는 분들이 많았죠. 근데 이제 지금은 다 없어요. 뭐 희한하게 왜 정치적 의리를 다 실종시켰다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다 변절해버리고 뭐 어디 가버리고 쪼개지고 네, 그렇게 되는 바람에 지금 아마 여러분들도 다 답답하실 거예요. 저의 그 쓰임새가, 아, 저 추미애를 어떻게 써먹지? 어떤 분은 저 광주 편한 지역구에 내보내가지고 선거운동 별로 안 해도 당선되는데 해가지고 좀 전국을 민주주의 부흥사처럼 시킬 수 없을까? 이런 유튜버들도 계시고 저도 듣거든요. 뭐 제가 늘 하던 광진구 을구에서 다시 재등판하면 안 될까? 어쨌든 배지를 달게 해가지고 이 지휘봉을 잡고도 등자 하나 집어넣자, 중자 하나 집어넣자 해가지고 한동훈 시행령의 정당성을 부여해준 국회의장이 누구예요? 우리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이잖아요. 응? 아니, 그렇게 뻘짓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피통이 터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해놓고 검찰개혁 잘했니 못했니 하면 뭐예요? 다 나라 뺏기고서 국민만 고생을 바가지로 하고 있지요. 지금 밥이 넘어갑니까? 아니, 여러분 말고. 네. 네.
예, 질문은
네. 그러니까. 아, 그걸 제대로 좀 잡고 해달라 하는 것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저도 제가 쉽게 뭐 대구에 내려온다 이런 말을 하지를 못해요. 너무 늦기도 하고 생물학적으로. 그래서 그 질문은 감사하지만 또 고맙지만 제가 사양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 절절한 여러분 마음들을 제가 수렴해가지고 어쨌든 배지 한번 더 다는 게 목표가 아니라 뭔가 이재명 대표와 함께 이 나라를 제대로 회복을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모색을 하는 거죠. 이 전체주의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전체주의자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정치에 대한 혐오와 무관심이에요. 그러니까 정치에 대한 혐오와 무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뭘 동원합니까? 언론을 동원하죠. 그러면 언론을 통해서 뭘 유포를 해요? 폄훼, 조롱. 이재명 대표가 단식하면 홍준표식으로 밥투정한다. 윤석열식으로 네 맘대로 단식했지 내가 하라고 했어? 그 다음에 이 저쪽 국힘당식으로 이 검찰이 이 사법적 수단을 이용해서 인격적인 명예를 계속 침해하고 손상을 가하면서 뭐라고 해요? 사법 리스크 피하기 위해서. 그건 누구 주장이기도 해요? 민주당 일각의 주장이기도 해요. 맨날 사법 리스크라 그러면서. 사법 리스크는 누가 만들어요? 윤석열 검찰 도당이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전체주의자들은 일반 사람들한테 정치 혐오를 가지고 투표권을 행사를 안 하는 것을 원하는구나. 정치 무관심을 바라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웃집에 가서 우리 민주당입니다 얘기했더니 대구에서 민주당 인기 없다. 그래서 나도 입 다물게 됐습니다. 이렇게 포기를 하면 그거 바로 윤석열 전체주의자가 바라는 바예요. 제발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려고 이동관을 불렀던 거죠. 그러니까 때로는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이 후쿠시마 오염수의 이면에 있는 외교를 얘기했잖아요. 그걸로 인한 우리가 핵경쟁의 한복판에 최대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그걸 그렇게 바로 얘기하면 그분들은 그 단계까지 소화가 안 돼요. 여러분들은 김대중 대통령의 평화정책, 반핵 정책 이런 걸 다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면 아 그래, 추미애 말 들으니까 김대중이 생각나고 그래서 그랬구나라고 이해가 되지만 갑자기 여러분들이 그 얘기해버리면 무슨 또라이가 있어 또 이렇게 얘기를 취급을 당해요. 그러니까 자꾸 궁리를 하세요. 내 이웃의 수준에 맞는 얘기. 앞으로 된장찌개 넣는 멸치도 마음 놓고 잡수지 못해요. 왜? 그 수온이 높아가지고 대류가 옛날처럼 그렇게 태평양 한 바퀴 돌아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뒤죽박죽이 바다도 헝클어져 가지고 바로 우리나라에 후쿠시마에서 버린 물도 올 수가 있대요. 과학자들이 그래요. 언론만 얘기 안 하지. 그러면 그 우리가 먹는 멸치, 참치 캔에 든 거, 저 노르웨이산 고등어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다 생물은 못 먹어요. 근데 우리는 아무런 보상도 받질 못했어요. 이거 나라에서 잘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꾸 끊임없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무능을 그 사람들이 느끼고 그 사람들이 투표장에 안 가도록 우리는 그 사람들이 우리를 찍으라고 하는 건 품이 많이 들어요. 그러나 그들이 그들끼리 찍지 못하게 하는 건 비교적 쉬워요. 안 되면 내 돈 들여서 같이 등산 가자고 해야 돼요. 차 태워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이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대선 때 30만 표, 50만 표 이렇게 이겼어. 젖먹던 힘 다 했을 때. 이번에도 우리가 크게 진 건 아니에요. 0.7% 깻잎 차이로 졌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젖먹던 힘 다 해주셨어요. 누가 젖먹던 힘을 안 했느냐? 누가 안 했어요? 정부가 안 했어요. 왜 재난지원금 안 줘요? 왜 민주당 의원들은 선거운동하다 말고 골프장 가서 신문에 나고 그래요? 긴장감을 떨어뜨리는 일을 선거를 지휘해야 될 쪽에서 정부가 안 돕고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패배주의에 갇힐 필요 없어요. 마음 먹으면 탄핵 의석 만들 수 있어요. 마음 먹으면 내 이웃을 투표장에 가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치열함을 다 동원했을 때 지지 않아요. 우리가 다 의병도 했고 독립군도 했고 광복군도 했고 4.19 의거도 이렇게 했고 다 물리쳤는데 우리 백전백승의 국민이에요. 검찰 독재 끝장낼 수 있어요. 뭘로? 뭘로? 투표로. 투표로. 쉽게 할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요. 용기 냅시다.
예. 네. 긴 시간 예, 감사합니다.